오늘은 우리가 북한군을 우습게 보면 안 되는 이유를 좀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북한군은 10년 이상을 근무를 해요. 우리는 아시다시피 18개월 정도 근무를 하고, 그러니까 벌써 경험 면에서 굉장히 이제 차이가 나고, 우리 남한 같은 경우는 분대 인원 중에서 1년에 약 반이 바뀝니다. 북한은 10년 이상 근무를 하니까 1년이 돼도 분대원이 한 명이 바뀔까 말까 하는 그런 구조예요. 그러면 이런 구조를 갖고 있으니까 북한은 경제적으로 망하는 그런 나라가 돼 있지만, 어찌됐건 군사력으로 보면은 비록 북한의 평균 키가 150이 안 된다고 하지만 어찌됐건 군 경험에서 오는 그것이 상당히 유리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그것보다도 남한과 북한이 분대가 갖고 있는 이 화기에 대해서 한번 좀 잠깐 언급을 해보려고 합니다. 남한의 일개 분대는 8명으로 돼 있어요. 북한은 12명으로 돼 있습니다. 남한은 기본적으로 화기가 K2 소총으로 돼 있어요. 북한은 AK 소총, AK 계열의 소총으로 돼 있어요. 그러면 소총의 능력으로 봐서는 각각 소총의 장단점이 있지만 어찌됐건 대등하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남한의 일개 분대에는 유탄 발사기가 2개가 있습니다. 40mm 유탄 발사기. 북한은 유탄 발사기를 장착한 그런 총도 있고, 그러나 대부분은 유탄 발사기를 우리처럼 이렇게 장착하지 않았지만 이런 총류탄이라고 그래서 총 앞에다가 이걸 꽂아서 쏘는 그런 총류탄들을 갖고 있어요. 사용 편의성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 이런 식의 소총에 결합되어 있는 유탄 발사기가 편하기도 하지만 이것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능력 마찬가지 대등하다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 남한 분대에는 없는 북한 분대에 갖고 있는 게 바로 이 저격소총이 있습니다. 이거 오래된 저격소총이고 그렇게 좋은 저격소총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저격소총을 갖고 있는 또 오랫동안 운용하는 그러한 사수 입장에서는 상당히 위협이 되는 총이에요. 전문가들 판단에는 만약에 이런 분대하고 이 저격소총을 가진 분대랑 400m 이상 거리에서 만나게 되면 여기는 살아남기가 어렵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허접한 저격소총이라도 있는 것이 그만큼 무시무시한 겁니다. 이것은 2차 세계대전은 물론이고 우리나라에서도 저격능선이라는 표현이 있을 정도로 북한의 저격수에 의해서 많은 아군이 희생되는 6.25 전사에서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남한 분대에는 K3 기관총이 있습니다. 북한에는 73식 기관총이 있어요.
기관총이 각각 한 정이 있는데 우리 거는 5.56mm고 북한은 7.62mm입니다. 그래서 5.56mm 우리 K3하고 이 73식 기관총이 사거리는 800m 이렇게 비슷하다고 그러는데, 우리는 총탄이 작아서 400m 이상 날아가기 시작하면 이 총이 이렇게 뺑글뺑글 돌아야 되는데 그렇게 안 돌고 이렇게 돌기 시작해요. 이걸 텀블링이라고 하는데 텀블링이 일어나면 살상 효과가 줄어듭니다. 반면에 북한 기관총은 오래된 기관총임에도 불구하고 탄이 크니까 더 오래 탄도 곡선을 유지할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어요. 물론 총이 무겁기 때문에 부사수가 하나 따라와야 됩니다. 또 하나 이 저격소총 말고 결정적인 차이가 있는 것은 북한은 RPG-7, 7호 발사관을 각 분대마다 하나씩 갖고 있습니다. 부사수도 한 명 있고, 어떤 판단에 의하면 김정일 시대에는 분대당 이게 두 개씩 있었다는 얘기도 있어요. 발사관 하나에 탄이 10발씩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남한에는 판서파우스트 3라는 그러한 대전차 무기가 있어요. 이 대전차 무기가 RPG-7보다 관통력이나 이런 게 좋은 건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떤 식이냐면 중대에 발사기가 3개가 있어요. 이 3개를 가지고 중대장이 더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그 지역에다가 이 발사관을 보내주고 탄도 보내주도록 돼 있어요. 탄이 중대에 한 30발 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있는 거하고 북한 같은 경우에는 소대에 30발, 중대에는 100여 발이 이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가지고 우리가 지금 현재에도 보면은 무슨 헬기에도 갖다 쏘기도 하고 빵카에도 쏘기도 하고 해서 여러 가지 다목적으로 있어서 오히려 북한이 화력면에서 이렇게 우수한 거예요. 우리는 소대 본부에 기관총이 두 정이 더 있어요. K3가. 그래서 이런 상황이라면 아마 K3 기관총으로 분대가 보강을 받을 겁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우리가 화력적인 면에서 열세가 있다는 것을 확연히 알 수가 있어요. 북한이 군화라든지 군복이라든지 하다못해 다른 장구류 면에서는 우리보다 우수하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체력은 물론이고. 그러나 이런 면에서 우수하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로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가 하는 질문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전투기가 북한보다 훨씬 우수하고 또 전투함이 북한보다 우수하고 북한이 우리한테 상대가 되질 않죠. 북한 공군 같은 경우 아마 우리 공군하고 붙어도 일주일을 가지가 못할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 봤다시피 지금 분대, 소대, 중대, 대대까지는 최소한 화력면에 있어서는 절대적 열세입니다. 통신이나 야간 전투, 야간 전투에 필요한 야간 투시경, 이런 장비는 우리가 다소 우세한 것 같은데, 그러한 우세성도 사실은 장담 못하는 게 김정은 위원장이 북한을 지휘하고 나서부터는 굉장한 관심을 갖고 있어요. 이 사람이 비약적인 발전을 하고 있어서 북한의 무전기가 사실은 어떤 면에서는 우리 무전기보다도 더 우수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투기도 중요하고 함정도 중요하고 뭐 항공모함도 중요하고 핵추진 잠수함도 중요한데 이거부터 해결을 해야만 된다는 게 저의 생각이고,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야 됩니다. 제가 군인이었던 한 사람으로서 현역에 있을 때 노력을 했지만 국민들이 알고 국민들이 이 문제에 대한 심각성을 관심을 가져주지 않는 이상은 이게 고쳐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동영상을 보시고 이것 외에도 여러분들 나름대로 관심을 가지셔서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맞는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될 때 각각 소총과 기관총에 대해서 또 이런 무기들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핵무기도 좋지만 기본 무기부터 튼튼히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